좀 빛이 좋은 데서 찍어보자. 언니 일로 와봐.
기본 카메라라고.
응. 아주 못나게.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 결혼식 가요. 너무 가깝단 말이지. 어, 날씨 하늘.
잠시 후 정보 수집
나 이제 차 타고 진짜 처음으로 서울 중심으로 와봤다. <laughs> 여의도로 와봤다. 최초야, 최초.
진짜 멀리 와봤다.
거의 한 어, 차로 변경 금지래 나보고.
왜?
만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만 보면 보고 싶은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너라서 그게 너무 고마워. 그대 작은 걸음 하나까지 모두 알고 싶어요. 나는 그대만 바라볼래요.
오열 중인 이서진.
네, 이제 부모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겠고요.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신랑 부모님 앞쪽으로.
오, 야, 좋다. 뭐, 이게 뭐지? F, 아, 뭐, 갤럭시 워치 포?
워치포야.
어, 예쁘다.
다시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그대로 계시고요.
어우, 좀 크다, 나한텐.
어.
어, 부자 같아.
하나, 둘.
하나 이거 줄게.
어?
아버님도 웃어야 됩니다.
양쪽에? 아, 귀여워.
카메라 약간만 숙이세요. 신랑님 고개.
내일
와.
정이가 쏜다.
샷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블랙티가 들어가서 카페인이 조금 있는.
아, 괜찮아요. 그거 그거 주세요. 네.
몰체블랙 밀크티 아이스로 하실까요?
네네.
사이즈는 톨로 드릴게요.
네.
드시고 가시면 밀크티 아이스로 톨 사이즈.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언니 한 번도 입은 거 못 봤잖아. 이 옷. 그치? 잘 어울려.
내가 열심히 골랐어.
아, 잘 어울려.
오백 퍼센트 못 봤을 수가 없어. 아니 뛰어오는데 그렇게 뛰어.
이거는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된다.
티라미수예요.
응? 잘하지, 근데 언니.
나 블로거잖아.
내가
블로거 친구라고 해줘.
에, 그런 거 안 된대.
따라따라따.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요새 그런 거 한다 그랬어.
이런 거는
그 넷플릭스 시작할 때 나오는 거 뭐지?
따단.
아, 맞다.
아, 맞아.
따단.
어쨌든 깊게 퍼서 올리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
초점 잡았어. 탕후.
야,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응.
마스포카네? 마스포카네?
마스카포네. 아, 근데 한년의 마지막 화 막, 뭐, 뭐지? 막 엄청 울던데?
맞아. 맞아. 나도 봤어.
아, 나도 몰라. 못 봤어. 아니, 근데 그,
보고 있어.
아, 먹어.
패널.